안녕하세요, 쿠미리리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 마카롱님 저희 넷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준비물 소개 해드릴 건데, 이거는, 이거는 그냥, 그냥 이, 일단 첫 번째는 이런 통, 이런 통이 필요하고요. 근데 여기 있던 이런 칩, 이런 칩, 만든 칩을 그냥 잠깐 꺼낸 걸 가, 보여드린 거예요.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. 벌써 이런, 이런, 이런 통, 이런 다음 통 필요하고요. 이런 섞을 통, 섞을 것, 착불, 액체괴물, 물을 준비해주세요. 끈적거려. 물을 준비해주세요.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섞을 통에도 도움을 요청해서 이건 섞으면은 다, 다 그거 되기 때문에 그냥 쓸게요. 조금 이렇게 물을 해주시고, 저는 조금만 양을 만들, 조그만 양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쪽 컵에도 이렇게 물을 더 이렇게 따라줍니다. 이렇게 양쪽 다 물을 다 이렇게 차도록, 꽉 차도록 담아주시는데요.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저런 덜었어요. 조금 좀 이 정도? 이것도 나중에 만들면 꽉 찰 것 같으니까 이 정도? 벌써 이 분이 지나갔어요. 아무튼 요, 요 섞을 통에 이 한쪽은 액체 괴물을 투하시켜줍니다. 벌써 이 분이 지났어요. 물 조절하는데. 그냥 하겠습니다. 뭐 많으면 다른 데다 옮기면 되죠 뭐.
이렇게 다 풀어주세요. 이거 섞는데 액괴, 액괴 녹이는데 완전히 다 풀르는데 거기에 시간이 좀 함-, 함유되는 것 같아요. 세게 넣어주셔야지 더 잘 풀릴 것 같더라고요. 아이스 마카롱님이 사만 명 특집으로 하신 거예요. 제가 만들어봤는데 진짜 좋고요. 준비물도 되게 간단해서 제가 그거를 일부러 찾아본 것 같은 그런 느낌. 이걸 다 풀어주고 아무것도 안 섞고 그냥 풀고만 올게요. 네, 이 정도까지 풀어주고 왔는데요. 풀어주는데 시간 얼마 안 걸려요. 그리고 아이스 마카롱님도 그 그냥 액체괴물로 해, 하셔도 돼요. 근데요, 아이스 마카롱님도 우유병 액체괴물이 훨씬 더 하기 좋다고 하셨고요. 아, 그리고 물풀도 아모스 물풀 해도 되는데 아이스 마카롱님이 착풀이 더 좋다고 하셔서 어, 그것도 발견했고요. 저는 착풀이 집에 한 박스가 있어가지고요. 자랑질로 들리셨다면 죄송합니다. 있어서 착풀로밖에 못하거든요. 아모스 물풀이 없어요. 아모스 물풀을 예전에는 계속 썼는데 아무튼 이 정도로 완전히 다 풀어주시진 않아도 이 정도까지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봤을 때는 이것보다 좀 화면보다 좀 연하거든요. 연하게 나오는데 카메라는 특이하게 실제 색과 다르게 나오니까 전 그 점이 신기해요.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렇게 좀 시간을 놔둬주고요. 이쪽 하나에는요, 물풀을 좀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모르겠는데 이유는 나중에 알게 되실 것 같은데 음, 모르겠어요. 어, 아, 이유. 이거 물풀을, 착풀을 더 많이 넣으시면은, 아모스 물풀은 좀 물같이 되는데 많이 넣으면은, 착풀은 좀 탱글탱글해지고 그렇게 되져요. 막 단단해지고 쫀쫀해진다고 해야 되나? 물이, 착풀이나 물풀을 넣으면은 물색이 뿌얘지더라고요. 투명하고 투명한데 특이해요. 어, 쏟았어요. 티가 안 나죠. 여기 앞쪽에 쏟아서 그런가? 어? 내 눈에는 보이는데 컴퓨터는 이렇게 이쪽으로 잡아주고 손이 좀 더 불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손이 불어가지고. 그리고 제 카메라가 좀 더 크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실제 손보다 훨씬 커요. 몇 배 더 커요, 지금. 음, 음, 맞다. 네, 이렇게 잘 섞어주셨으면요. 이렇게 따로 푸시는 이유 아시죠? 아무튼 그 다음에 이 액체 괴물, 그 우린 물을, 녹인 물이지. 녹인 물을 넣어서 섞어줍니다. 어, 그러고 보니까 이거 엄청 좋은 액괴 만들기라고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. 근데 그거랑 똑같은 방법인 것 같은데요? 잠깐만요. 같은 영상이 두 개가 올라간 건가? 그러면은 제가 예전에 한 게 아이스마카롱님 출처였나봐요. 근데 저는 그거 보지 않았거든요. 전에는. 그냥 올리기만 하고 잘 안 봤어요. 아이스 마카롱도 좋아하긴 했, 했는데 잘 안 봤어요. 처음에 이렇게 되지만 나중에 반합니다. 어, 근데 제가 어, 뭐 할지 생각해서 집에 있는 준비물을 간단하게 하는 걸 생각하고 제가 그냥 막 했는데 하다가 된 거예요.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서 막 이렇게 해볼까 해서 가지고 했는데 완성이 됐거든요. 그러고 보니 어쩐지 느낌이 비슷하다 했어요. 같은 영상에 두 개가 올라가는데 그 영상을 보신 분은 이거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<laughs> 어, 저도 놀랐어요. 갑자기 딱 떠오르는 거예요. 이걸 첫 번째 만들었을 땐 눈치 못 챘는데 갑자기 영상이 올라가니까 어, 그러네요. 아, 그리고 시험 기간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아, 아니죠. 저 시험 기간 끝났죠? 어, 다행이네요. 어, 제가 시험 기간이라고 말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전에 해둔 게 있어가지고 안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마지막으로 하려고 했는데 시험 기간 그거였거든요. 이렇게 되었는데요. 손에 안 묻죠? 이렇게 살짝 묻긴 묻는데 처음에 원래 이렇습니다. 그리고 지금이 완성 아닙니다. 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이 되신 분은 이제 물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엄청 탱글탱글하죠? 탱글 번쩍하다 액괴 강신받았었잖아요. 그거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. 완전 진짜 비슷해요. 근데 그건 좀 어렵게 만들었나고 해야 되나? 왜 그때는 어렵게 만들어졌지? 음, 완전 비슷한 느낌인데 좀 탱글탱글한 것 뿐이지. 이렇게 물을 몇 방울씩 떨어뜨려서 이렇게 섞어줍니다. 섞어주면 또 얼음 상태로 돌아오거든요. 넣고 물 넣고 물 넣고 물 넣고 해서 다 젓고 오겠습니다. 네, 어느 정도 좀 물컹물컹해졌는데 마지막 물 넣고 섞는 중이에요. 근데 좀 너무 많이 안 보여드리면 그럴 것 같아서 이렇게 물을 넣으시고 조금씩 조금씩 섞어주시는데 전 아까 막 섞어서 다 튀어나갔어요. 양은 그대로지만 물이 다 튀어나와서. 컵이 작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걷어 올리면서 하시면 되고요. 이거 마저 다 섞어 오겠습니다. 이렇게 다 섞어주었는데요. 음, 잠시만요. 물기가 많아서 그 물기 좀 닦고 왔어요. 여기에 있는 나머지 물도 다 해서 이렇게 섞어주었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. 아까 방금 액괴물 넣어서 그런가? 전 손에 묻네요. 잠시만요. 어? 좀 섞을게요. 네, 이제 됐다. 됐겠다. 이렇게 닦아주시고 물이 있어가지고 제가 아까 잠깐 끊긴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또 물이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물이 있는 거 싫어해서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렇게 닦고 왔는데요. <laughs> 물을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혼날 것 같아서요. 물을 너무 많이 흘려놓으면 책상이 종이라서 찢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근데 벌써 십삼 분이나 됐네요. 어, 좀 많이 길어졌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짱짱짱짱 추천 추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요, 제가 만든 방식은 좀 딱딱하게 된 편이었는데 이건 진짜 좋아요. 아이스 마카롱님 거 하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그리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